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 년 차세대 리소그래피 학술대회에 참여하게 된 조선대학교 광기술공학과 연구생 오광근이라고 합니다. 저의 발표 주제는 Controlled Growth of Large Area and High Quality Molybdenum Disulfide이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Direct band gap을 갖는 이차원 결정인 단층 엠오에스투는 우수한 전자, 광학, 기계적 특성 때문에 전자, 광전자, 센서, 에너지 저장 등 여러 분야에 대한 유망한 후보를, 후보입니다. 대면적 단층 엠오에스투 성장에 대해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단층 엠오에스투를 얻기 위해서 bulk 형태의 엠오에스투에서 물리적 박리, 전기화학적 박리, 액상 박리 등의 방법으로 얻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다양한 센서에 응용할 대면적 박막을 얻어낼 수 없으며 주기적인 엠오에스투 배열 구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대면적 성장이 가능하며 크기 제어가 가능하다고 잘 알려져 있는 화학기상 증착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엠오오쓰리와 sulfur를 전구체로 사용하여 엠오에스투 원자층을 얻는 방식에 의해 성장된 single layer, single layer 엠오에스투는 삼각, 날카로운 삼각형으로 성장되거나 팽창 모양으로 성장되기도 합니다. 팽창 모양으로 성장되는 이유는 성장 시 sulfur의 양이 부족할 때 엠오에스투가 아닌 엠오에스투 마이너스 엑스가 성장하게 되어 삼각형 모양의 모서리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간 팽창 모양의 엠오에스투 성장이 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들은 성장 시 임의의 크기의 형태뿐만 아니라 임의의 위치에서 성장되어 이를 제어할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의 엠오가 증착된 샘플을 진공 상태에서 고온으로 열을 가하여 기체 상태의 불활성 가스를 주입하여 판상에 엠오와 sulfur를 반응시켜 이차원 구조의 엠오에스투 원자층을 얻는 방법을 사용하였고, 사파이어 기판의 patterning 없이 엠오를 필름 형태로 성장시킨 후 씨브이디 공정을 통해 엠오에스투로 성장시킨 이미지이며, 보면 이들은 모두 날카로운 삼각형 형태로 성장되어 single layer 엠오에스투로 성장되었지만 기존의 보고와 같이 기판의 모서리나 거칠기에 의해 단차가 있는 부분에서 우선 성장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으며, 성장된 엠오에스투 구조는 엠오 지그재그와 S 지그재그가 혼합되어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그림 이와 같이 일부 삼각형들은 서로 결합함으로 대면적 엠오에스투 구조가 성장되는 모습을 보였고, 이를 통해 삼각형 구조가 핵이 있는 부분에서 서로 결합, 결합을 통해 대면적으로 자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성장된 시편들은 여러 변수 설정에도 불구하고 성장 위치를 제어할 수 없었으며 원하는 모양으로 성장시킬 수 없었습니다. 엠오 필름을 증착할 때 위치와 모양을 제어하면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여 리소그래피 공정을 통해 엠오 필름을 형태를 제어하였습니다. 엠오를 기판에 리소그래피 공정을 통해 patterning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기판에 엠오를 patterning하기 위해 감광막을 코팅한 후 그 다음 감광막이 코팅된 기판을 mask aligner 장비를 이용하여 원하는 패턴의 모양, 간격으로 감광막을 식각한 후 엠오가 patterning된 기판에 e-beam evaporation을 이용하여 엠오를 일 나노미터만큼 증착하였고, 엠오가 증착된 감광막이 올라가 있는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 lift off 과정을 통해 이를 제거하여 마무리하여 완성된 기판을 통해 우리는 엠오가 patterning 되지 않은 기판과 구조적, 광학적 특성을 비교하여 엠오가 patterning된 기판의 성장 조건인 온도, 압력, 엠오의 증착 두께를 변경하여 엠오에스투를 성장시켰습니다. 우선 성장 조건을 오십 토르 그리고 칠백오십 도에서 오 분 성장시켰고, 그리고 sulfur의 양은 영 점 팔 그램으로 하여 성장을 진행하였습니다. 엠오가 patterning된 사파이어 기판을 사용하여 성장된 엠오에스투의 에프이셈 이미지이며, 패턴이 형성된 위치만 엠오에스투가 주기적으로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외벽이 삼각형 구조의 모습으로 있는 것으로 보아 외벽에서 핵 생성이 일어나고 삼각형 구조로 성장이 축적됨으로써 서로 병합을 통해서 패턴 크기의 면적을 갖는 엠오에스투 박막이 형성된 것을 알 수 있고, 이들이 갖는 구조적 특성을 분석하기 위해 라만 분석을 하였고, 이원투지의 진동 모드는 삼백팔십삼, 에이원지 진동 모드는 사백이로 이들은 패턴 내부가 균일할 뿐만 아니라 두께 또한 매우 얇으며 십구의 single layer 엠오에스로 성장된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피엘 분석 결과는 육백칠십 나노미터의 파장을 가지며 이십삼 나노미터의 full width half maximum을 갖는 고품질의 성장 결과를 보였고, 이러한 결과는 기존된, 기존에 보고된 논문들과 비교하였을 때 단일층이 형성되었음을 보여주며 엠오에스투 박막이 고품질로 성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저희는 엠오에스투 결정 방향을 확인하기 위해 티이엠 분석을 통하여 확인하였고, 단일층으로 성장된 엠오에스투는 육각형 원자 구조를 갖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패턴 내부에 균일하게 single layer로 성장된 엠오에스투 분석 결과 이들은 하나의 육각형 원자 구조를 갖는 것을 보아 균일한 single layer임을 확인하였고, 반면 엠오에스투 grain boundary 부분을 분석한 결과 이들은 두 개의 원자 육각형 원자 구조가 존재하였으며 이들의 결정 방향은 이십팔 도 정도로 회전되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양한 패턴으로 실험한 결과 크기 및 위치에 다양한 제어가 가능하다는 것도 확인하였습니다. 결론으로는 patterning 기판을 사용하여 엠오에스투의 한계를 극복하여 고품질의 대면적 single layer 엠오에스를 성장시켰고요. 리소그래피에 의해 박막의 크기 및 위치를 제어가 가능함을 보였고, 최적의 조건으로 성장된 엠오에스투는 같은 결정성으로 패턴의 고품질의 single layer로 균일하게 성장됨을 보였고요. 향후 소자 제작 시 이는 매우 얇은 여러 반도체 소자에 다양하게 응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